보여주세요.
뭘 보여달라는 거죠? 만화에서 나오는 약간 그런 느낌. 이쁜 것 같은데? 제 눈에는?
그건 작을 것 같은데요? 그 백이라는데?
백?
어. 엄상백.
어때요? 입어보신 소감?
느낌 알았어. 괜찮은 것 같은데요? 맞아. 깔끔하다 되게.
여기 유니폼 사진 이라고 써줘. 유니폼 사진.
어.
형님들이 하시는 걸로 알고
아니죠. 카스가 저희 때죠. 카스가 저희 때고 이제 형들 때가 이제 그 미니홈피.
피디님들 세대 아니에요?
미니홈피 말고 뭐죠 그거?
싸이월드?
어, 싸이월드.
피디님들 세대.
전 싸이월드 한 번도 안 해봤거든요.
왜요? 그러면 안 돼요. 저 지금 오늘 오늘 공 못 던져가지고.
셋이 한번 서로 멋있게.
이렇게? 썸네일 썸네일.
따봉! 어?
나는 좀 크나?
진짜 킹 받는다, 그치?
스펙 좀 알려주세요. 키 몇에 몸무게 그리고 사이즈 몇 뭐라?
저요? 키 백칠십칠에 몸무게 팔십삼. 유니폼은 원래 좀 크게 입었거든요? 근데 이제는 좀 딱 맞게 입어보려고. 백오.
성우 선수는요? 스펙 좀 알려주세요.
키, 키 백팔십에.
편하게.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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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니, 지금 상당히 일 센티미터 줄었는데? 근데? 일 센티미터 줄은 거 아니에요?
제가 백팔십일이니까.
몸무게 구십.
뭐 사이즈 몇이에요?
백십? 백십오?
배우 선수는요?
네? 팔십일에 구십이 킬로그램.
지금 옷 입은 거 사이즈?
이거요? 몰라요. 그냥 있길래
이거 백, 백십오 같은데?
이거 다 소화 가능하죠.
아니 멈춰줘. 잠깐 여기서 멈춰요. 어 버텨야 돼.
예, 예.
버텨. 좀만 한 번만 더.
성배형 이거 아니에요?
성배형 다리 안 들잖아요.
네.
성배형 세트만 하잖아.
됐어 됐어 됐어.
이 선수 스펙 어떻게 되세요? 키랑 사이즈랑.
청원초, 청원중, 청원고, 성균관대 졸업이요. kt wiz 입단. 현재까지 kt wiz 선수로 활동 중. 배우자. 뭐, 다 해줘요?
봤어요? 영상 그거 이름 마음에 드는 거 있었어요?
근데 일단 제일 많이 보이는 게 그냥 태명 자체도 이쁘다고 또 개인적으로도 말씀해 주신 분들도 계시고 해가지고 뭐 아직 시간이 많아서 계속 생각해 봐야죠.
선수 어떠십니까? 유니폼.
예뻐요.
<laughs> 영혼 담아서 해야 돼.
예뻐요. 야, 너는 상무 유니폼 입어. 지금 뭐 하는 거야? 지금 상무 프로필 찍어 지금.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유니폼? 아닌가? 나는 마음에 들어. 괜찮은 것 같아.
좋습니다.
진짜?
네. 불사조 파이팅! 네. 우리 또 불사조가 또 한 명 생기면.
좋습니다.
좋습니다.
나 왜?
선배님, 저 내일 상무 테스트 올라오고 올라오고 있습니다.
없네.
파이팅!
네, 잘해?
유니폼 입어보셨던 분 딱 그거잖아요. 그때 옛날에 생각해요. 주유소 때 유니폼이랑 지금이랑.
그때에 비하면은 뭐 그때 유니폼을 입은 사람 여기 나밖에 없네.
그거 우리 집에도 한 개 있어요. <laughs> 그, 그 주유소 잠바랑.
그거 한 삼십 년 있으면은 저희도
오케이. 왜 찍냔 말이야. 영표는 찍어도 돼. 영표는 찍어도 돼.
어, 파마 되게 잘 되셨네요.
아줌마 파마인데.
디자인, 디자인 어떠세요?
괜찮은데? 벌써 입으니까 이쁜데?
파마 잘 어울리신다고 팬분들이.
누가?
팬분들.
파마 한 게 아니라 스트레스 받아갖고 꼬였어 머리가. <laughs>
웃어 영현이.
가서 영표 형 웃겨줘.
오케이 오케이.
좋습니다. 다음 사 번 타자 두 번. 위즈티비 퇴근 좀 시켜. 맨날 동해번쩍 서해번쩍 이렇게 안 나타나는데 어? 못 타고 다니는 거야. 순간 이동하는 거야? 웃어. 너는 너 너무 안 웃어 야구장에서. 까꿍. 우리 병회기 까꿍.
터졌어 어떻게?
웃는 게 훨씬 나은 것 같기도 하고요.
건이도.
우와!
건아.
유니폼 뭐예요? 왜 이렇게 이뻐요? 우와. 요즘 MZ 세대를 따라가는 듯한 그런 느낌의 유니폼이네요.
이거 저희가 입는 거예요? 진짜로?
응.
멋있다.
로, 로.
안녕하세요.
어서 하와지.
로하스입니다. 어? Wow. Good. 오, good. 좋아, 좋아.
본인에 맞는 거 입는 거.
사이즈 입은데?
Big League uniform. Wow. 엠엘비 스타일.
사이즈가 어떻게 되나? 나 약간 몸이 너무 좋아가지고 좀 큰 거 입어야 되는데. 근육 근육맨이어가지고 나는. 저는 이제 저 같은 경우엔 재활하면서 몸이 너무 좋아졌기 때문에
업로드 금지.
바로, 바로 금지라고 하면 하고 싶은 법이야. 금지라고 하면 하고 싶은
업로드 금지.
업로드 금지. 어? 업로드 금지.
업로드 금지. 업로드 금지.
한국어 읽어요 그냥. 로하스요? 한국인이에요. 한국어 쓸 줄 알잖아요. 그 소형준 바보 쓰고 막 그랬었잖아요.
아, 로스도 이거 해.
이거.
와, 최악인데?
¿Qué está haciendo tu boca?
야, 오늘의 베스트는 오늘
메리다. 베스트. 올해 베스트는 메리.
진짜요?
어. 네가 제일 잘했어.
카메라 카메라
유니폼 사이즈랑 키 몸무게 알려주세요.
왜요?
팬분들 차, 참고하시고 구매하시라고.
아, 왜요?
<laughs> 왜요? 그래서 유니폼 많이 사야죠.
저 키 백 유니폼 지금 저 지금 데뷔를 작년에 최악의 성적을 거뒀기 때문에 올해 분발 좀 해야 됩니다 지금. 아.
아, 잠시만요.
좋아, 좋아, 좋아.
야, 근데 머리 준혁이 많이 찍어주세요. 이제 케이티의 아이돌 딱 왔잖아요. 박민석, 윤준혁, 박민성.
에이, 강민성 빼야죠. 건영이 형 뭐 필요한 거 있어요?
어? 형 커피 한 잔.
좌타예요?
네.
양타라고요? 타율 몇이에요, 고등학교 때?
고등학교 때는 아쉽게도 타자를 못했습니다. 투수만 했어요.
저랑 종현이랑 베스트 커플상 꼭 후보에라도 넣어주세요.
갑자기?
네.
그래서 바라지 않는 건데.
바라지 이 전후회로 다져진 사이라서. 아니야? 동기한테만 하는 말이야 그거? 선임한테는 안 돼?
진짜 백종원이야 지금. 백종원 아저씨.
이, 여기가 백종원이에요. 여기가 백종원이에요.
여기는 스컬맨.
성남은 다 좌, 좌타네. 전성현 선수도 좌타고.
아니, 저 우타인데 그 좌타는 이제 반대 손 야구, 일명 찐뽕 야구.
음. 이게 뭐예요?
찐뽕 야구를 더 많이 했기 때문에 좌타를 더 많이 쳤죠.
한국야구 알아요?
찐뽕 야구 이제 야구하는 사람들은 다 알 거예요.
그러니까 야구 선수 초등학교 수업 들어가잖아요.
네.
그럼 점심시간에 빗자루하고 막 병뚜껑 들고 막
네. 아.
네, 막 종이 구겨가지고 테이프 감아가지고.
가가지고 맞아 던져서 치고
그러니까 저희는 이제 두 손, 두 손으로 치면 너무 잘 치니까 이제 야구하는
어.
반대손은
사람들은 다 반대손으로 쳤죠. 이제 그걸 찐뽕 야구라고 불러요.
선수 비비 그때 라이브 때 홈런 쳤다면서요?
그 민성이
아, 민서 두 개 쳤다는데 누가 하나 더 쳤대요.
홈런은 아니고 그거 꼭 유튜브에 올려주세요.
아. <laughs> 누구 거 쳤는데요?
다, 다, 다들 볼 수 있게. 여기 있잖아요, 홈런 친 사람.
그러니까.
홈런 친.
채호 형이요?
네?
홈런이요, 라이브?
누구 거 쳤어요?
채호 형이요? 아, 채호 형 기가 많이 죽었더라고요. 제가 격려해줬죠.
그래요?
야구하다 보면 그런 날도 있고 괜찮다고.
근데 민성이 홈런 치고 나서 어깨가 좀 많이 올라와서 지금. <laughs>
정준영 썰 들려줘요.
준영이가 준영이가 민성이한테 형 한마디 해도 돼요 한 거예요. 그러더니 갑자기 민성이 형 라이브 때 홈런 치면 뭐 돼요? <laughs> 바로.
어, 아니 뭐 안 돼, 미안.
누가 시킨 거예요? 아니면
아니, 아무도 안 시켰어요. 갑자기 진짜.
버스에서 갑자기 혼자.
갑자기?
왜냐면 민성이가 콧노래 부르면서 들어왔거든요.
아, 그래서 저희 이번에 신입사원 들어오셨는데 민서 선수 보더니 문동주랑 너무 닮았다고.
아, 저요?
네.
우리 동주 초등학교 고등학교 동주는 그- 너처럼 안 생겼어.
아니 근데 아니 근데 아니 근데 제가 문동주 닮은 게 아니라 문동주가 저 닮은. <laughs> 제가 먼저 태어난.
그건 맞지. 근데 우리 동주는 그렇게 안 생겼어.
이거 뭐 거의 엽기적인 그녀 그 뭐 I believe 해가지고 그 뭔지 알죠? 우리 동주는요.
지는 거 나왔잖아.
성우 모자 좀 일부러 좀 위에 쓰는 거지.
야, 모자 쓸 때 이렇게 하고 써야지. 누가 이렇게 하고 써? 뭐 연예인이야? 남창 선수도 여기 보세요, 앞머리. 모자 쓸 때 앞머리를 내리고 쓰면은 깝깝하지 않아? 대답.
대답해줘, 지금.
<laughs>
말을 어떻게 해요?
대답해줘. 아, 대답해줘.
아, 그런 노련미를 가지고 있으라고.
저거 찍고 있어.
하나, 둘.
얘 빵 터지면 안 돼. 그래서 어떻게 하라고.
몸 왜 이렇게 좋았어요? 펌핑이 엄청나요.
형이 원래 몸 좋아요.
아니, 더 좋았어요.
에이, 안 해도 됩니다.
좀 한 것 같아요.
<laughs> 어, 떡국 파는 아저씨 아니에요? 지금 떡국 사장님 간판 촬영. 떡국 원조 아저씨.
뭘요?
홈런 치면 뭐 돼요?
아.
<laughs> 목 안 쉬었네요 생각보다.
저요? 네.
<laughs> 화이팅, 화이팅맨이잖아요 지금.
그렇죠. 화이팅! 가자! 숙소 생활이 너무 힘들어요.
여기다 여기다 얘기 비밀 우리만
제, 제 앞에 있는 사람이 자꾸 걸 부르고 하고 네 앞에 있는 사람이 아니 막 자꾸 귀찮게 해요. <laughs> 네 앞에 있는 사람이 자꾸 귀찮게 한다고. 잘 들을 것 같은데.
준영 선수 그 팬분들이 사이즈 이제 보고 살 거니까 준영 선수 키랑 지금 몸무게랑 지금 입고 있는 사이즈 알려주세요.
백육십팔에
이거 컷! 이거 컷!
야, 왜 컷인데?
컷! 저요 백칠십삼이요.
백육십, 형.
백칠십삼이라는 건 무조건 백칠십이에요 일단.
칠십삼, 칠십삼에 칠십사 킬로그램 사이즈 백이요.
진짜?
네.
거짓말 좀 하지 마.
세 개 중에 몇 개가 거짓말인데?
팬들한테 거짓말을 왜 하는 거야?
거짓말 하나도 없는데요?
제가 백칠십삼인데요?
와, 진짜 좋은데요, 와.
아니, 내가 백칠십사인데 하면서 카메라 위에 들었었어야죠.
준영아, 형이 백칠십 조금 넘어. 아, 진짜요?
내가 백칠십일이거든요.
형이 백칠십 조금 넘어. 아, 너 스파이크 키야?
아니요.
백칠십삼?
아이, 아니죠.
형, 스파이크 이만해요, 형.
형 봤어.
몇이야?
육십팔, 육십팔 점 구.
아니, 육십구라고 해줄게, 육십구.
아. 유니폼 어떠세요?
새로운 거요?
네.
이쁜데? 너무? 마음에 들어요. 근데 저는 이게 처음 유니폼이죠.
그러니까요. 너무 잘 어울리는데?
네?
이게 훨씬 잘 어울려요.
잘 어울려요?
네. 피, 피는 무슨 색입니까?
피는 빨간색이죠. 피는 빨간색입니다.
알겠어요. 빅토리 아세요, 그럼? 네? 빅토리? 마스코트.
아, 알아요.
어느 게 더 취향이 맞으세요? 까만
큰애, 큰, 까만애, 큰애.
까만 애 크네요?
네.
까만 애 하얀 애.
까만애요.
까만 애가 좋으세요?
네.
어. 적응 다 끝나신 것 같네요.
저요?
네. 아, 아, 편해 보여요. 옛날 처음에 왔을 때.
아직 한 중 조금 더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조금 더 필요해요?
라이브 때 홈런 맞아가지고.
아, 예. 민성이.
이 확 죽었다고.
야, 민성. 진짜 새까맣게 날라갔어, 새까맣게. 근데 그 더 화난 게 뭔지 알아요? 민성이가 쳤는데 민성이가 와, 형, 형 볼이 오늘 제일 좋았다고. 놀리는 것도 아니고.
준영이가 그래서 형 뭐 되냐고 막 그랬다는데, 그 민성이한테.
나 왜 날 봐?
아니 아니 준영이.
뭐라고 했다고요?
준영 선수, 그 민성 선수 홈런 쳤을 때 뭐라 그랬다고?
뭘요?
그 준영, 민성 선수
아무 안 해요.
맞돌이?
아, 맞돌이 그때.
뭘요?
내 볼.
아니요? 그렇게 안 했어요. 진짜 그렇게 안 했어요. 아, 진짜.
괜찮아. 괜찮아.
아니 그냥.
아니 준영이가 준영이가 밤에 마, 마주쳤는데 어, 형 볼 진짜 좋아요 이러는 거예요.
아니 근데 진짜 민성이 형한테 한 거예요. 형, 형 얘기 관련된 얘기 아무것도 없어요.
아, 그, 그, 그 얘기 아니야.
너무 너무 부정 너무 부정인데 강한 부정은.
아니 딱 민성이 형한테 약간 장난으로 민성이 형이 이제 저한테 한국 시리즈 좀 뛰니까 뭐 되냐 해가지고 민성이 형 제가 한마디만 해도 되겠습니까 해가지고 형 라이브 때 뭐 홈런 치면 뭐 된대 이렇게 말했어요.
난 상관없어. 내 볼 안, 아, 볼이 볼이 그런 걸 뭐 어떡해요. 아, 저는 그날 좋았어요.
타자의 스윙을 유도한 거잖아 어떻게 보면.
볼 좋았어 그날.
바람 탔지 바람. 사실 그러, 그렇게 치기에는 백스크린을 맞춰버렸으니까.
근데, 맞아, 맞아. 백십 미터인데 백이십, 백삼십 미터였어도 넘어갔을 수도 있어요.
있어. 카메라 무거워. 아니, 재밌어? 무거워. 아니, 나 소질 있다.
잘 찍더만.
저 소질 있죠? 이 몇 킬로예요?
한 이, 삼 킬로.
이, 이, 삼 킬로 들고 다니는. 아니 근데 해봤는데 괜찮다니까? 해봤어.
지금야 이렇게 밀어 볼 이쪽으로. 어.
약간 몸을 틀어서.
어.
너무 휘황찬란하게 줌인 줌아웃 하는 거 아니야 지금? 민석이에게 청명이란?
감자?
감자? 왜 감자?
모르겠어요. 귀여워요.
아, 아 진짜?
어, 좋아 좋아.
하나, 둘, 셋.
너 찍었, 너 찍었냐?
예.
아니 저걸 찍을
진짜 잘생겼어.
아, 그렇지. 아무도 픽픽 벗고.
Hey, 카메라 카메라 work 안 좋아.
안 좋아?
어, 진짜 아무도 자신감이 넘치.
안 좋아. Middle, no middle. Good job, bro.
What do you think about our new jersey?
Great.
Great.
I really liked it. My My opinion.
opinion.
I really like that style.
쓱 봐요, 쓱.
카메라 이거 딱 채우기 전에 말 다 채우고 보면 어떡해. 채우면서 하나씩 채우면서.
그렇지.
오케이.
내가 움직여봐. 껐다가 껐다가 하면서. 천천히 하면 돼.
됐어, 됐어. 네. 오케이. 배트 끝 한번 보고 카메라 한번 보고.
<laughs> 다시, 다시, 다시. 아, 아,
끝. 감사합니다.
어제, 어제 어저께 올라온 거 봤어요? 피에프피?
아, 네, 봤어요. 네, 바스컬맨.
그거 해.
아, 쿠에 바스컬맨. 기출 변형이에요. 쿠에 바스컬맨.
이거 마이크예요?
응. 어, asmr 한번 하자.
오, 내가 내가 내가.
아우, 진짜 싫어. R. 야, 형, 이거 진짜 신기해. 이거 와봐요.
진짜 껴봐 이거. 어, 어.
아, 뭐야? 어?
아. 이거 유튜브에서만 나오던 그런 거 맞죠? 제가 또 ASMR 먹방 많이 봤거든요. 아, 이거 안 되나? 이거 그거잖아. 벤틀리 뽀다. 몰라? 몰라 이거?
그게 뭔데?
모르나?
그 뭔데?
뭔지 아, 아세요? 몰라요?
뭔데 그게?
벤틀리.
아,
따라랑. 뽀다.
어, 우리 수영장에서 찍은 거 보여드릴까? 이게 저예요. 민성이. 저희 좀 닮은 것 같아요, 그죠?
다 나가도 되죠, 이거?
네, 뭐 괜찮아요.
그럼요.
하나 더 있는데. 동현, 동현이랑?
아, 이거 이거 좋지. 이거 너무 좋지. 이거 보세요. 충격적인 게 동현이가 더 돼지예요.
<laughs> 막 이런 것도 있거든요.
뭐야 이거? 누구야?
아, 내 친구.
날 읽어.
아니야.
나야.
아니야. 네, 뵐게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주무세요.
안녕히 계세요.
잘 자요.
일본 가서 뭐 찍어야 되는데 하나.
일본 가서요? 일본 가서 찍으시죠. 야끼니, 야끼니쿠 먹는 거.
뭐 할까요?
그리고 결제는 위즈티비에서.
오케이 하면 가죠.
네, 좋죠.
어.